안녕하세요. 캔들피그의 이런저런 시간입니다. 최근 몇 주 월요일마다 자본주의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큰 정부를 지향하던 수정자본주의의 한계가 드러나고 80년대 이후로 현재 우리는 세계화를 기반으로 한 신자유주의 자본주의 체제 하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40년이 넘게 유지해온 이 신자유주의도 왜 이제 한계가 드러나고 있다고 평가되는지 현상과 원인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내용을 안 보신 분들은 화면 상단에 링크된 영상 먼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정책이든 시스템이든 단점이나 부작용은 있기 마련입니다. 다만 부작용보다 더 많은 장점과 효과가 있다면 그건 좋은 시스템인데요. 하지만 그 부작용을 일정 부분 관리하지 않고 방치한다면 시간이 지나 단점이 장점을 덮어버리는 그런 문제는 언제가 됐든 드러날 수밖에 없죠. 수정자본주의에서 공공성과 분배에 초점을 맞추면서 이전의 자유방임 경제에서 드러났던 문제점을 일정 부분 해소할 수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임금 인상과 증세, 과도한 공공지출이 점차 증가하다 결국 기업 경쟁력을 떨어뜨리고 사회 전반적으로 비효율이 늘어나면서 어떤 경제정책을 펼쳐도 효과가 없는 지경에 이르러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최악의 상황을 맞이하기도 했습니다. 무너진 자본주의의 효율성을 되살리기 위해서 세계화를 통한 분업체제인 신자유주의가 등장을 했는데요. 신자유주의 덕분에 세계는 다 함께 급격하게 성장하는 혜택을 누렸지만 이 역시도 시간이 지나면서 현재는 선진국 국민들을 중심으로 일자리 감소와 임금 정체, 양극화 문제가 심각하게 드러났죠. 이런 흐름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경제 시스템이나 정책은 계절에 맞게 입는 옷과 같다는 겁니다. 아무리 시원한 여름 옷이라도 그건 여름에 좋은 옷이고 환경이 변해 추워지면 그때는 긴팔이 좋은 옷이겠죠. 경제 환경은 계절처럼 변하는데 이념 논리에 빠져 특정 경제정책이나 체제를 어떤 상황이나 통하는 해답처럼 생각하는 건 별로 도움이 안 될 겁니다. 아무튼 오늘은 신자유주의에서 드러나는 현상과 원인을 더 이야기하기 전에 잠깐 쉬어가는 차원에서 공유하고 싶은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요즘 전자제품들이 참 잘 나오죠. 사용법도 직관적이라서 사실 설명서가 없어도 한두 번 만져보면 사용하는데 딱히 어려움은 못 느낍니다. 그런데 갑자기 설명서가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요. 제품 작동이 평상시와 다르게 버벅거린다든지 오작동 램프에 불이 들어왔는데 이게 무슨 의미인지 모를 때, 그럴 때 급하게 서랍 한 귀퉁이에 처박아 놓았던 설명서를 다시 꺼내듭니다. 그리고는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를 알게 되거나 때로는 그동안 내가 제조사가 권장하는 대로 쓰고 있지 않았다는 걸 그때서야 알게 될 때도 있죠.
제품이 잘 작동하고 있을 때야 자기가 제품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문제가 생기고 헤매고 나서야 자기가 제품을 완전히 이해하고 쓰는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됩니다. 하지만 최소한 문제가 있음을 느낄 때 설명서를 다시 한번 살펴보는 그 행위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그 물건을 더 오랫동안 더 관리를 잘하면서 쓰는 경우도 많은데요. 생각해보면 자본주의도 이런 제품처럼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자본주의 체제 하에서 살고 그 속에서 경제활동을 한다고 자본주의를 잘 안다고 생각하지만 아닐 수도 있습니다. 잘 굴러가는 자본주의 사회 모습을 한번 떠올려 봅시다. 모두 다 남들보다 더 높은 가치를 가지기 위해서 능력 쌓고 경쟁하고 성과 내려고 노력합니다. 청년들은 도전과 실패를 반복하면서도 꿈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고 부자까지는 아니더라도 중장년층의 많은 수는 안정적인 중산층에 편입되어 있을 겁니다. 기업들도 경쟁자를 제치고 소비자에게 선택받기 위해서 기술을 개발하고 새로운 시장을 확대하고 개척하기 위해서 고용과 투자를 늘리는 등 사회 전반적으로 경쟁과 노력, 도전과 모험을 하는 역동적인 분위기가 자본주의 특유의 모습일 건데요. 자본주의라는 제품이 잘 작동할 때 사회 모습이 그럴 겁니다. 그런데 지금 주변을 유심히 돌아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자본주의 특유의 역동적인 모습이 생각보다 많이 사라져 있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열심히 일하는 게 바보 같은 생각이라는 사고방식이 넓게 퍼져 있고 도전과 모험보다는 모두가 안정을 추구하고 있고 꿈을 이야기하는 사람을 세상 물정 모르는 사람, 낙관론자, 이상론자로 바라보는 분위기까지 생겼습니다. 도전은커녕 경쟁 자체를 포기하는 사람들이 늘어난 모습도 보이는데요. 물론 여기에는 자산가치 급등으로 인한 양극화와 노동가치 하락, 일자리 감소 등의 여러 원인들이 자리 잡고 있지만 지금 그 원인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 아닙니다. 그냥 드러나고 있는 현상만 보자는 거죠. 어쨌든 이렇게 자본주의가 가진 특유의 진취성과 역동성이 꺾여 있는 사회 분위기가 만연하다면 분명히 지금 자본주의에 뭔가 문제가 생긴 건 아닌지, 왜 이렇게 되어가고 있는지 의심을 한번 해볼 필요는 있을 겁니다. 자본주의라는 제품이 분명 지금 당장 작동하는 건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뭔가 이상하게 자꾸 오류 표시 등에 불이 깜빡깜빡하는 걸 감지해야 하는데요. 자본주의가 평상시처럼 잘 작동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는다면 최소한 자본주의 설명서를 한 번 정도는 훑어보는 행동도 필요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자본주의를 버릴 게 아니라 계속 쓸 거라면 이런 이상신호가 있을 때 최소한 자본주의 설명서 정도는 다시 뒤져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지난 시간부터 자본주의 설명서를 다시 훑어보는 개념으로 자본주의의 본질이 뭔지, 각 시대별로 자본주의 본질 중에 어떤 부분이 문제가 됐고 그걸 해결하면서 자본주의가 어떻게 변해왔는지 이야기를 했는데요.
자본주의 특징 중에 한 부분에서 경고등이 들어왔는데 그걸 외면하다가 결국 대공황이나 지독한 스태그플레이션을 겪으면서 세계는 자본주의 체제 한계와 위기를 맛봤었는데요. 또 그런 큰 경제 위기가 원인이 돼서 전체주의 확대와 전쟁, 혁명 같은 일이 벌어진 걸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나마 다행이었던 게 문제가 극으로 치달은 뒤늦게라도 자본주의에서 발생한 문제를 우리 사회는 해결해 나왔기 때문에 지금까지 자본주의가 유지되고 있는 거죠. 어쨌든 우리는 자본주의라는 제품을 계속 쓸 거기 때문에 경고등에 왜 불이 들어왔는지, 뭐가 문제인지 정도는 알아야 최소한 자본주의는 원래 그런 거라 하면서 변질되는 자본주의를 방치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최근에 신자유주의 한계와 위기가 왜 거론되고 있는지도 이런 차원에서 이야기를 한 건데, 자본주의의 문제를 언급한다고 해서 공산주의를 원한다느니 체제를 부정한다느니 교묘하게 좌파 선동을 한다는 분이 계신데요. 사실 그 말 하는 분 나올지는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경제적으로 발생하는 문제를 정치 편향적인 틀 안에 자꾸 우겨 넣어서 이해하려고 한다면 건전하게 지켜야 할 자본주의가 이상하게 변질될 수밖에 없는데요. 잘못된 시장 논리를 찬양하다 자본주의가 공정한 경쟁과 기회, 인간 존엄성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정글 자본주의로 변질될 수도 있고요. 양극화를 줄인다고 분배정책을 무비판적으로 옹호하다 보면 결국 비효율적으로 낭비에 가까울 만큼 공공분야 지출이 늘고 성과 대비 과도한 분배를 당연시하는 사회가 되면서 효율성과 일할 의지를 상실해버린 자본주의가 되어서 또 위기가 올 수도 있는 겁니다. 현재 신자유주의에서 발생하는 문제와 원인을 공유하는 건 자본주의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그동안 효자 노릇을 했던 신자유주의가 40, 50년 만에 시스템의 한계를 곳곳에서 드러내고 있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지금부터 관심을 가져야 나중에 경제 시스템 변화 과정에서 벌어지는 선동이나 포퓰리즘에 놀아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후에 다룰 신자유주의의 한계를 더 빨리 이끌게 된 금융의 문제점을 이야기할 때 아마 또 불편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이런 불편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문제가 뭔지 알면 무슨 소용이냐, 내가 세상을 바꾸냐 하는 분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런 문제점 공유가 담론이 되고 많은 사람들이 공유하면서 여론으로 발전합니다. 극으로 치닫고 나서야 그렇게 될지 문제가 드러날 때 미리 대응할지 차이는 있겠지만 민주주의 사회는 항상 그렇게 유지되고 변화해 왔습니다. 지금 자본주의가 가진 문제를 말하는 거, 자본주의를 더 건전하게 더 오랫동안 가져가기 위함이라는 부분은 기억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이런저런 시간이었습니다.